다크 사이렌? 다크 사이렌이 뭐지? 아니 이거 아이씨. 어. I found myself. <laughs> 그렇대요. 어, 뭘 찾았대요. 어, 뭐야. 어, 일단 이속이 공포예요, 시발. 이속이 공포예요, 이속이. 이속으로 플레이 타임 늘리는 계략. 공짜 게임이라 뭐라 할 수도 없고. 이거 뭐 어떻게. Flashlight. 에이, 말도 안 돼. 아, 이거 고- 이속, 이속이. 어? 이렇게 되기도 힘든데 돌멩이라서. 이분은 실제로 이런 신사들이 있죠. 슈타인즈 게이트에도 봤어요. 어, 잠깐만. 어, 어, 깜짝이야. 어, 씨발. 어, 어, 뭐야. 그냥, 아니, 갑자기 그냥 돌아봤는데. 아, 야, 씨, 뒤에 못 돌아보겠어. 어, 씨. 아, 야, 나, 야, 무서운데? <laughs> 씨, 어, 왜 이렇게 무섭지? 야, 집 좋. 오, 아, 씨. 아, 봉지였어. 아. 어, 어, 아. 아, 거울 조심해라. 어, 야, 나 이거, 씨발, 잠깐만. 아, 여, 아, 씨. 아, 뒤돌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못 들어보겠어, 잠깐만. 아, 씨. 아니, 아까 그 아줌마 새끼 때문에. 아, 근데 왜 이렇게 무섭지, 이거? 아니, 놀란 척이 아니라 진짜 놀란, 진짜 무서운데, 씨, <laughs> 진짜 무슨, 아니, 무슨, 뭐 놀라는 척이야, 진짜, 씨발, 진짜 무서운데. 아니, 나 깜놀은 약하다니까? 이 소금이 왜 있는 거지? 아니, 여- 여기까지 왜 걷게 만든 거야? 이거 뭐 집을 수도, 없- 아, 이거 뒤돌아보면 또 있는 거 아니야, 씨발. 그러면은, 아, 잠깐만. 이런 얘기하면 좀 그런데, 신한 염전엔 귀신이 없겠네? 아니, 그 아줌마 한 번 때문에, 씨. 어, 아, 야, 방금, 지- 바, 바, 방금 봤어? 방금 지나갔어. 어, 야, 나 진짜 무서운데, 아, 나, 어, 씨. 어. 아, 이거 봐. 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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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행이다. 나, 나 무빙 쳐가지고 이쪽으로 안 봤어. 다행이다. 아, 저 오 분 대기조처럼 있네, 미친놈이. 두려움을 마주해라. 앤드류 테이트 있으면 씨발 선글라스 끼고 안 무서운 척했다.
My optimal state is hungry but energetic.
<laughs> 선글라스 끼고 실눈 뜨고 한다고? 어, 뭐 싫어. 아, 나 이제 진짜 한번 나올 때 된 것 같거든. 아, 잠깐만. 아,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 추천 진짜 다 번씩만. 아, 농담이고요. 어. 아, 굳이 들어가는 이유가 뭔데? 오. 아, 이걸 왜 들어가, 미친 새끼야. 아니, 소리가 왁싱샵에서 비명 지르는 여자 목소리였어, 방금. 저거 고곡 아니야? 이거 그림자 복도에서 본 꽃인데, 이거 무슨 꽃이냐? 어? 오마주인가? 몸이 안 움직여. 뭐야? 응?
어? 아, 좀 무서운 거 없나? 아, 좀 애매한데. 아, 방금 거 좀 무서울랑 말랑 했는데. 아. Dark Siren? Dark Siren이 뭐지? 아니, 이거. 아이씨. 아니잖아. 무슨 가슴에 저렇게 윤기가 나. 이거 어때? Long Floor? 어, 이거, 어? 근데 그- 이거 그거 아닌가? From the Darkness 아닌가? 근데 이거 제목이 다른데? 아니, 씨발. 돈 달라는데? 돈 주기 싫은데? <laughs> 아, 돈 안 줘도 되는 거야? Find your O C now? 어? 아, 씨. 찾고 싶긴 하네. 발을 또 이렇게 섬세하게 그렸네? 발 쪽에 좀 일각이 있나? Better use elevator. 아, 엘리베이터 쓰라고. 나 말 잘한대? <clears throat> 오, 씨발, 깜짝이야. 뭐야? 아, 근데 존나 눈깔 있어. 나를 바라보는 시청자들 같아. 아씨. 아이씨. Attention. 어, dangerous. Maniac. 아씨. 아이, 미친 새끼인가 봐. 진짜. 아, 미친 새끼인가 봐. 아, 뭐야, 이거. 아니, 지 셀카를 정성스럽게 찍어가지고 옆에다가. 아. 개새끼가 진짜. 더러워서 못 살겠네. 더러워서 씨불 새끼 저거. 아, 뭐 나올 것 같아. 맞다이 까면 되지 않나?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서있기만 하는데? 갔다. 어우, 씨. 어? <laughs> 심지어 and 이거 위치가 정중앙이 아니에요. And 왼쪽 아래 살짝 치우쳐져 있어. <laughs> 나, 어, 그래. 어. 자.